그래서 오늘 이제 제가 준비한 코너는 과거의 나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아빠를 만난 것도 태어나서 남자를 처음 만나가지고 마지막으로 <laughs> 결혼을 했다는 게
다시 돌아간다 그래도 나는 엄마를 다시 택할 거라. 어떻게 되든 간에.
하나하나 빠진 거 있어요.
뭐요?
정말 중요한 거 빠졌어요.
뭐요?
이거 넣어주세요. 아, 갑자기 눈물이 나려고 해. 옥자네로 있어. 유튜브 옥자네로 있어. 옥자네 마당 좀 보이소.
이쁘지요.
네, 이쁩니다. 무예가 만들었지요.
안녕하세요, 피디님.
안녕하세요. 1964년생이시죠?
62년생이요. 1962년생.
62년생, 58년생,
59년생.
59년생.
59년 다 틀리네요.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네, 저는 64살입니다.
67.
67살. 야, 나이 많이 잡수셨네요, 정말.
<laughs> 아이고, 세월이 언제 이래 갔는지 참.
그래서 오늘 이제 제가 준비한 코너는 과거의 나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갑자기 뭔? <laughs>
과거의 나에게 20대의 나는 이랬으면 더 좋았겠다. 40년 전에 옥자에게, 40년 전에 이제 무연이에게.
아이고, 갑자기 무엇이 옷 입으러 해놔놓고 이런 거 던지시면 어쩌는데.
아빠가 40년 전에
네, 자기 자신한테 이야기하는 거.
뭘 해야 되겠노? 그거 참 어려운 질문인데. 우연아, 엄마 보고 열심히 잘 살아왔다. 그 당시는 돈이 없으면은 메이커 대리점 딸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 참 돈 한 푼 없이 본사 가가지고 무릎 꿇고 울면서 내가 그 대리점 땄다니까. 전국적으로 200군데 메이커 중에서 유일하게 무담보로는 내가 혼자 엎은 거라. 그 당시는. 그 돌이켜 보면은 그거 다 지난 세월이지만은 막 우리 생각하면 추억이고 우리 생각하면 그 뭐 내 인생의 낙이라 생각하고 막 괜찮게 살아왔다. 그리고 더한 건 엄마를 만나기 때문에 더 좋고 나는. 그때 돌아가도 역시 나는 엄마를, 물론 엄마는 모르겠지만 나는 내 바람은 그렇게 돼 있어. 살아오면서 제일 엄마 만난 게 제일 잘했다고 생각하고 있거든.
결혼할 때가 몇 살이셨죠, 두 분이?
내가 27, 8살 때가?
여덟인가? 응.
그래 되겠네. 그 전에 살아오면서 너무 우여곡절도 많았고 너무 힘든 게 살아왔어. 사실이다. 그만큼 많이 해주지 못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내 아빠 마음이. 우리가 언제 이렇게 지나는지 모르겠어, 지금. 세월이 너무 빨리 지난 간 같아. 다시 돌아간다 그래도 나는 엄마를 다시 택할 거라. 어떻게 되든 간에.
옥자한테 한마디.
그래, 이때까지 내를 만나갖고 고생도 많이 하고 열심히 같이 잘 살아서 고맙고 나는 우리, 어?
자기 내 쳐다보고.
그래. 실제로 사랑하고 존경하고 고맙고 공경하고 나도 성질 보면 하면서 이 복하는 거기 있어가지고 그게 문제라. 거기 내 제일 단점인데 고치도록 내가 노력할게.
약속.
근데 참 가면서라도 그 당시는 가면 또 이 부가 그게 문제라니까네.
도장 찍고 사인하고.
복사.
옥자 씨는요? 20대 옥자 씨에게 편지를 보낸다면요?
10대에 가졌던 20대의 꿈은 국문학과를 졸업해서 국어교사가 되는 게 나예요. 그때는 10대 때는 꿈이었어. 국어 국문학과를 들어가지는 못하고, 들어는 갔지. 들어가고 입학식 딱 하고 한 2, 3개월 하니까 가정 형편상 학교를 못 다니게 된 거야. 국어교사가 되는 꿈을 포기를 하고 직장인이 되었지, 직장인을. 그런데 그 20대에 꿈꾸던 거를 50대에 와가지고 공부를 해갖고 4년 대학을 50대에 졸업을 했지. 국어교사는 아니지만 다른 사람들을 가리키는 교육을 이제 전공을 해가지고, 원래도 그전에도 강사를 했지만 이름 있는 강사가 되기 위해서 대학을 졸업을 했는데, 가장 내가 힘들었던 게 하고 싶었던 공부를 다 못한 게 아쉬웠던 것 같고, 아빠를 만난 것도 태어나서 남자를 처음 만나가지고 마지막으로 <laughs> 결혼을 했다는 게, 남자를 사귀고 그런 거를 무서워해가지고 다시 20대로 내가 돌아간다면 조금 더 연애도 해보고 <laughs> 착한 남자, 못된 남자, 뭐 나쁜 남자 등등 남자들도 한번 연애로 한번 만나도 보고 그런 경험을 쌓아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옥자야, 잘했어. 고생했어. 사랑해. 하나하나 빠진 거 있어요.
뭐요?
정말 중요한 거 빠졌어요.
뭐요?
이거 넣어주세요. 25세 결혼을 해가지고 26살에 윤서를 낳았어요. 나 옥자에 대한 것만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게 생각이 안 났는데, 윤서를 만난 거, 그리고 털보를 만난 거, 그게 내 인생의 최고의 선물이 되지 않을까. 사랑해. 아, 갑자기 눈물이 나려고 해.
네가 태어날 적에 너무 약해가지고, 어? 네 머리에 링거를 꽂고 병원에서 다니기네, 산부인과에서.
내가 아팠지?
깨구리를 갖다가 네 한 200마리를 먹었을 거야, 깨구리를.
자기 200마리 넘지 한 묶음이 50마리인데.
아, 그래, 그래, 많이 먹었다.
많이 묻지?
실제로 많이 먹었다. 니나 털보나 엄마, 아빠, 딸, 아들로 태어난 것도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그래, 고맙다, 어떤가네. 내 자식으로 태어난 게 고맙어.
갑자기 왔을.
20대 윤서와 털보에게 엄마 아빠가 얘기하고 싶은 게 있다면, 우리도 이제 나이가 들었으니까 털보는 애 아빠고 난 40이고
윤서에게 20대는 정말 내가 생각할 때 가장 좋으면서 가장 또 힘든 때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들어. 윤서가 20대에 서울에 올라가서 처음 살았던 집은 지하 반지하에 살아가지고 차 매연이라든지 이런 게 있어가지고 굉장히 힘들었고, 그리고 생계가 안 돼서 우리가 생활비를 달달이 이제
반지하 살았지. 그 얘기를 왜?
보내주고, 20대의 윤서야, 정말 고생 많았다.
<laughs>
그래도 잘 될 것이라고 믿고 있어. 왜냐하면 윤서니까. 나는 윤서는 뭐든지 하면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20대의 윤서야, 고생 많았고 엄마가 너 마음 다 알아. 힘들었겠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이 자리에 온 것만 해도 네가 의지가 없었다면, 끈기가 없었다면 여기까지 오지도 못했겠지. 꿈을 위해서 여기까지 달려온 것에 대해서 너무 고맙고, 이제는 나이가 40인데 너의 보호자, 정말 엄마 아닌 다른 보호자를 만나서 연락도 낳고 즐겁게 잘 살아주길 바라고, 고맙고 사랑해.
둘째 이제 털보에게, 20대 털보에게.
아들, 정말 엄마 말 듣기 잘했지. 너 28살에 결혼했잖아. 그때 너 뭐라고 했어? 내가 너한테 물었어. 현재 이 여자랑 결혼을 할 거야? 물으니까 10년이 가도 20년이 가도 결혼은 이 여자랑 한다. 그렇지만 아직은 연애는 더 하고 싶다. 그랬을 때 엄마가 어차피 네가 10년이 지나도 5년이 지나도 20년이 지나도 이 여자랑 결혼할 것 같으면 지금 결혼을 해라 해서 등 떠밀어 가지고 결혼을 했어. 그런데 지금은 얼마나 진짜 잘생기고 이쁘고 착하고 멋진 아들 둘이 보물을 얻었잖아, 그지? 그래서 20대의 아들에게는 그때 엄마의 이야기를 말을 잘 들어준 거에 대해서 난 너무너무 고맙게 생각해. 아, 사랑하는 아들 고마워. 앞으로도 행복해.
자, 그러면 이제 옆에 있는 영혼의 짝꿍 서로에게 한마디씩 하면서.
좀 땡겨 있어.
자, 열심히 지금까지 잘 살아왔는데 열심히 또 앞으로 또 서로 사랑하며 열심히 잘 살아갑시다.
예. 잘 살아가기 위한 조건이 첫 번째가 건강입니다.
맞습니다.
건강이 없으면, 자기가 없으면 이 꽃밭을, 이 마당에 이 밭을 누가 할 거냐고.
그거는 맞다. 근데 아프다가도 여기 뭐만 나서빈다. <laughs> 그 희한하지? 그 병.
그래서 내가 자기 꿈을 위해서 내가 여기까지 왔잖아. 시골로.
그렇지, 그래.
도시에서 시골로 왔잖아.
맞다, 맞다.
이게 아무리 마당을 예쁘게 꾸미고 뭐 이란다지만 너무 무리하면 안 돼.
맞다, 맞다. 합니다.
앞으로 더 건강하게 사랑하면서 이거 갑시다.
그럽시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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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공원에 자, 하트 붙여보세요. <laughs> 유튜브 옥자네로 있어.
보이소.
모두 모두 행복하있어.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